존 파이퍼와 떠나는 칼빈주의 여행 2장 역사적 배경. 제네바의 신학자이자 목회자였던 존 칼빈은 1564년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독일의 마르틴 루터와 더불어 그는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에서 영향력이 가장 큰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가 저술한 주석들과 기독교 강요는 지금도 전 세계 기독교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의 루터파 또는 성공회와는 달리 특별히 칼빈주의 가르침을 계승한 진영의 교회는 대개 개혁파 교회로 불립니다. 제가 소속된 침례교회는 비록 개혁신학의 전통을 오롯이 따르지는 않지만 침례교 전통의 상당 부분이 개혁파로부터 유입되었고 지금도 종교개혁 당시 개혁파의 전통에서 물려받은 핵심 교리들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칼빈주의 5대 교리의 탄생 배경이 된 아르미니우스주의와 칼빈주의 사이의 논쟁은 1600년대 초 네덜란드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르미니우스주의자의 창시자 야코부스 아르미니우스는 칼빈의 후계자인 데오드르 베자 지도 아래 제네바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1603년부터 레이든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다. 얼마 후 아르미니우스는 칼빈주의의 특정 가르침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논쟁을 개혁파 교회가 다수를 이루던 네덜란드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항론파로도 알려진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은 자신들의 신조를 5개 조항으로 정리하고 목회자 46명의 서명을 통해 항의서란 이름으로 1610년 네덜란드 정부에 제출했습니다. 칼빈주의 진영의 공식적인 반응은 5개 조항의 논의를 위해 1618년 11월 13일부터 1619년 5월 9일까지 154차례에 걸쳐 84명의 총대 회원들과 18명의 의원 대표들이 참여한 도르트 회의에서 나왔습니다. 총회는 도르트 신조로 알려진 문서를 작성했습니다. 이 신조는 지금도 미국 개혁교단과 기독교 개혁교단의 신앙 고백의 일부로 채택되고 있으며 아르미니우스 항론파가 제기한 5개 조항에 대한 답변으로 정리된 이른바 칼빈주의 5대 교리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빈주의 5대 교리는 칼빈주의자들이 자신들의 가르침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다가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르미니우스파가 자신들이 인정할 수 없었던 5가지 신학 주제들을 항목별로 먼저 제시했고 그에 대한 반박성 답변으로 나온 것이었습니다.
칼빈주의 5대 교리가 탄생한 역사적 배경을 간단히 정리했습니다만 사실 우리에게 그보다는 그 가르침에 대한 성경의 입장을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칼빈주의 5대 교리는 신학의 중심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는 내용이 결코 아닙니다. 이 교리에 대한 우리의 입장은 하나님, 인간, 구원, 속죄, 중생, 확신, 예배, 그리고 선교에 대한 우리의 관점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칼빈주의 5대 교리는 영어의 두 문자어 TULIP, 튤립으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T. 전적 타락, U. 무조건적 선택, L. 제한 속죄, I. 불가항력적 은혜, P. 성도의 견인. 저는 이 5개의 명제가 개혁신학의 풍성함을 남김없이 드러낸다고 주장할 생각은 없습니다. 소위 칼빈주의자로 간주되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는 개혁파 전통의 모든 면을 그대로 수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특히 장로교 성향의 여러 저자들이 그 점을 잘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리처드 멀런의 칼빈과 개혁 전통, 그리고 케네스 스튜어트의 칼빈주의에 대한 10가지 신화, 칼빈의 연구와 그 거대한 수문을 통해 흘러나오는 강물이 여기서 우리의 집중적으로 다룰 다섯 지류의 냇물보다 훨씬 더 넓고 깊으며 다채롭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칼빈주의 5대 교리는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핵심 사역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5가지 은혜의 교리가 최고로 잘 정리된 진술이라고 주장할 생각도 없습니다. 어느 축약된 형태 진술이 그렇듯이 이렇게 짧은 문구로 요약 정리된 교리는 자칫 오해의 소지가 다분할 수 있습니다. 저스틴 테일러는 이 참된 교리를 새롭게 진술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을 우리에게 잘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티모시 조지는 튤립이라는 두 문자어 표현보다 로즈, 즉 타락, 철저한 타락, 압도적 은혜, 주권적 선택, 영원한 생명, 단일 구속으로 요약 정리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반면 로저 니콜은 가스펠, 즉 은혜, 필연적 은혜, 주권적 은혜, 예비하심의 은혜, 효과적 은혜, 영속적 은혜라는 두 문자어 표현을 선호합니다.
한편 이처럼 단어의 머리 글자를 가져와 약어로 표현하는 방식을 포기하고 각 교리의 요점만 그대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임스 몽고메리 보이스는 철저한 타락, 무조건적 선택, 특정 구속, 실효적 은혜, 견인의 은혜로 제안합니다. 또한 그렉 포스터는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구원 전 인간의 상태, 완전한 부패. 구원에서 성부의 사역, 무조건적 선택. 구원에서 성자의 사역, 개인적 구원. 구원에서 성령의 사역, 초자연적 변화. 구원 후 인간의 상태, 믿음 안에서 인내. 그러므로 5대 교리의 의미를 우리의 전통적인 순서대로 가르쳐야 가장 유익하다고 주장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 전통적인 순서에는 나름의 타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을 필요로 하는 인간으로부터 시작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을 위해 행하시는 일들을 단계별로 발생 순서대로 제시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구원할 자를 택하시고 그 택한 죄인들의 속죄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믿음에 이르도록 그들을 강권적으로 이끄시며 마침내 그들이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그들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실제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보통 경험하게 되는 순서를 따라 설명할 때 이 교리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1. 제일 먼저 우리는 나 자신이 타락한 사람이며 구원이 필요한 상태라는 사실을 절박하게 깨닫습니다. 2. 이후 우리는 나 자신으로서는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믿음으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불가항력적 은혜. 3. 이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 속죄 모든 요건을 충족시켜 나의 모든 죄를 사하기에 완전히 충분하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하게 됩니다. 제한 속죄. 4. 그런 후 우리는 나의 죄를 속하고 나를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사역의 배후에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 선택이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무조건적 선택. 5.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믿음 안에서 마지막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과 의지를 주시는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게 됩니다. 성도의 견인. 앞으로 우리는 이 순서에 따라 각 교리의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는 이 5가지 교리에 대해 성경이 가르친다고 믿고 있는 내용을 여러분 앞에 펼쳐 보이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책을 읽는 여러분 모두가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진리를 믿고 깨달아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그분을 영화롭게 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동안 제가 개인적으로 깨닫고 이해해온 개념에서 만에 하나라도 성경의 진리와 모순되는 것이 발견된다면 저 역시도 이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수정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이 되길 기도합니다. 저는 존 칼빈이란 인물 연구에서 특별한 권위를 주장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또 한편 개인적으로는 칼빈의 가르침이 모두 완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저는 이 칼빈주의 5대 교리에 관하여만큼은 칼빈주의자로 불리는 것을 흔쾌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칼빈주의란 이름은 오랫동안 이 교리와 함께 해왔던 이름이고 저는 칼빈주의자들의 가르침이 성경 말씀에도 신실하게 부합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최종 권위는 오직 성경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의 그의 위대한 저서 의지의 자유 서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구분상 나는 칼빈주의자로 불리는 것을 전혀 부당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나 칼빈에 의존하고 있다가는 또는 그가 믿고 가르친 것이란 이유로 그의 교리를 믿는다는 식의 주장은 전적으로 부인한다. 그리고 그가 가르친 대로 모두 믿는다는 비난도 정당하지 않다. 칼빈주의 5대의 교리에 대해 성경 말씀과 더불어 구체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 각 교리가 의미하는 바를 간단히 요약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왜 제가 이 진리의 교훈을 살펴보고자 하는지 짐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대로 배울 수만 있다면 이 교훈이 하나님의 존귀한 은혜를 영광스럽게 드러내고 구원의 희망을 포기했던 죄인들에게 말할 수 없는 기쁨을 선사한다는 사실에 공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길 기대합니다. 전적 타락. 우리 안의 죄악과 부패는 매우 강력해서 저와 여러분을 모두 죄의 노예로 만들고 우리 자신의 패역과 무지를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을 만큼 심각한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를 우리 자신에게서 도저히 구원할 수 없는 우리의 무능력함은 매우 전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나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나의 패역함을 이겨내고 나의 무지몽매함을 벗고 구원자께 효과적으로 나아가는 그 모든 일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철저히 의존하고 있습니다. 무조건적 선택. 창세전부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만물의 기초로 놓으시기 전부터 그 놀라운 은혜의 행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믿음을 갖게 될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셨습니다.
제한 속죄. 그리스도의 속죄는 모든 사람에게 충분한 속죄이며 그분을 신뢰하는 모든 자에게 효과적인 속죄입니다. 그것은 그 가치에 있어서 혹은 충족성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든 한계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루신 온전한 속죄에 담긴 구원을 얻게 하는 효력은 그 구원의 효력이 예비된 자들에게로 제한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의 죄값을 치르는 데 충분한 그리스도의 속죄의 충분성은 만인에게 유효합니다. 믿는 자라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보혈로 온전히 덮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의 택하신 신부를 위해 새 언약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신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그 효력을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날마다 반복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인류의 반역과 불순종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따라 그 합당한 시기의 놀라운 방식으로 완전히 극복될 것입니다. 이 큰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이 구원하시기 위해 그 뜻대로 미리 택하신 죄인들, 곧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무가치한 반역자들에게 향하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성도의 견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은 모든 믿는 자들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끝까지 인내하고 견뎌낼 것입니다. 우리는 내 영혼의 원수에게 결코 굴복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의 견인은 새 언약에서 확실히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피로 이미 획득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친히 우리 안에서 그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영적 경계심이 줄어든 그런 방식으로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경계심에 더욱 권능과 위로를 입히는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따라서 최후의 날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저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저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고 오직 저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이제 우리는 칼빈주의 5대 교리의 각 가르침에 대한 성경적인 설명과 그에 합당한 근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 자신이 옳다고 믿어온 것들이 여러분에게도 옳게 증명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설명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부드러워져서 하나님의 진리의 가르침을 분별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길 기도합니다.